And I'm the prey, but this time I won't collapse like I did yesterday. Yesterday, you broke my heart once again. I won't bite the dust in return. I can't give it, I can't give it, I won't give in this time. You broke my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견후입니다. 어, 강의 시작하기 전에 강의 비용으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 딸깍 한 번씩 해주시면 저는 매우 매우 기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 삼 캠 했는데 사, 삼 레벨이 안 돼서 어, 새끼 칼부 한 마리 놓쳐가지고 블루까지 먹었는데 이게 오히려 더 갱 타이밍이 좋았던 타이밍이 돼버렸네요. 여기서 캐트를 따버린 모습 좋습니다. 어, 왜 bottom 동선으로 짰냐, 옆buff 동선을 짰냐, 케일이기도 하고 우리 top이 요즘 bottom meta죠. 그래서 삼 캠 영향력 행사가 국룰입니다. 국룰. 어, 정글도 카정이 좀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카정이 빡세졌어요. 카정 몹, 그러니까 상대 정글의 몹이 체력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 캠 영향력 행사해준 모습이고, 대포, 대포는 못 참기 때문에 진도 잡고 대포까지 먹고 귀환을 해준 모습. 자, 여기서 플래시가 참 아쉽죠. 하, 이게 수-, 이걸 숙련도 미스라고 해야 될지 어쨌든 아쉽게 됐습니다. 미드를 못 딴 모습. 자, <clears throat> jungling 할 거 없을 때 또 jungling 하고 지금 또 bottom이 싸우고 있죠. 음, 여기서 이큐를 진 맞춰주고 최대한 때려준 다음에 진 전장 이탈 시킨 다음에 캐트를 잡는데 갱플 궁 때문에 바루스가 풀 빠진 모습. 그 다음 여기서 아무무는 우리 제라스를 마무리했고요. 여기서 아무무가 육이 돼버린 모습. <clears throat> 꾸준히 <clears throat> jungling을 잘 돌았나 보네요. 아. 여기서 저까지 죽어버린 모습입니다. 신들한테 풀 안 썼으면 살거나 진을 따고 어떻게 살아갈 방법을 강구했을 텐데 아쉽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어, 제라스가 그 스턴각을 예리하게 잘, 어, 맞췄기 때문에 신드라 잡아준 모습이고요. 아무무가 위에 있었는데 안 보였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직접 순찰 가는 모습. 그 와중에 아무무는 자기 캠프 다 비우고 늦게 바위게로 오다가 화나서 이 끝까지 오는 것 같죠. 어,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 우리 질리언이 앞에 있고 신드라는 제가 죽였는데 무턱대고 걸어오길래 바로 가서 응징해주는 모습. 컷! 음. 가버려. 자, 그 다음 전령까지 먹어주고 정글 죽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할까 생각해보다가 이제 정할 거 없고 돈이 많으니 귀환을 해주는 모습이죠. 신발은 이 헤르메스를 아마 살 거예요. 상대 정, 상대에 씨씨가 엄청 많죠. 어, 진, 그리고 신드라, 그리고 아무무까지. 광역 씨씨에다가 음, 뭐 많습니다. 케이틀린 덧까지. 근데 보니까 지금 카, 아무무가 용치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서 어, 미친놈이죠. 그냥 감정적인 용인 것 같아서 바로 가서 어, 제압해줍니다. 용까지 먹어주는 건 덤이고요. 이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매우 좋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아래에 있고 유무무는 죽어 있는데 우리 bottom이, 아니 상대 bottom이 무리하는 모습이죠. 음, 보호막 그런 거 에코한테 안 통하죠. 이제 잘 큰 에코, 잘 커버린 에코기 때문에. 여기서 제라스 보고 제가 백 핑을 찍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무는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bottom을 향할 확률이 높겠죠. 커버차. 그럼 제라스가 저기서 깔짝대다가 죽는다. 우리 제라스가 아까부터 계속 죽었거든요. 보살펴줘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서 무무 플래시 Q에 반응했기 때, 반응한 바루스 모습. 자, 여기서 빼는, 상대가 빼는데, 빼는데 이유가 있었을 거거든요. 아마 저기 삼거리 윗부시, 어, <clears throat> 거기에 핑크 와드가, 어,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고 제가 그냥 와드만 지웠어야 됐는데, 어, 한번 억지 부려본 모습이죠. 그래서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그냥 뭐 서로 궁교환했다 정도? 자, 여기서 할 거 없을 때 또 jungling 하고 또 bottom으로 향하다가 뒤늦게 여기에 핑와라는 것을 확인해버린 모습이죠. 핑와 지우고 이제 할 거 없으니까 귀환을 타주는 모습입니다. 자, 레드를 먹고 보니 갱플랭크의 피가 음, 별로 없었던 것을 제가 아마 확인을 했을 거예요. 저 다이브 각이죠. 라인을 케일이 밀어 넣었기 때문에 바로 가야 돼요. 라인이 몇 개 없어서 그냥 가서 궁도 있으니까 지금 잘 큰 에코죠. 어, 그냥 잡고 빠지는 모습. 여기서 아무무로 그냥 들이댔으면 제가 잡았는데 그 갱플 잡느라 우리 상대 미드가 그 이탈 당한 것을 제가 인지하지 못했었죠. 아무무 그냥 들어가서 패 죽였으면 잡았을지도 몰랐다는 생각이 드네요. 궁이 없어서 안 됐을지도 모르고, 음, 그냥 빠져서 jungling 먹고 귀환하는 모습. 에코 굉장히 잘 컸기 때문에 지금 짱구거든요. 짱구 모드. 에코는 못 말려. 바로 시야에 저 핑크 와드를 돌아서 음, 미드를 따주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뭘 할 게 있나 보다가 일단 바위게 먼저 먹고 음, 용을 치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상대 두 명 있는 거 확인했죠. 두 명 상대가 여기 있는 걸 확인했는데 우리, 우리 제이스군, 제이스군이 굳이 가, 몸으로 가서 와드를 박는 모습. 그래서 죽어버리고, 차라리 이거 저도 두 명 있는 거 확인했을 때 용 치지 말았어야 됐나 싶기도 했습니다. 음. 여기서 진이 플래시를 팠고 마플래시 타서 여기서 아이고 궁을 빨리 좀, 좀 한 박자 빠르게 탄 모습이죠. 다소 좀 아쉬운 모습. 한 번 더 쬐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음. 자, 여기서 제이스가 제라스가 물린 거를 제가 그 미끼 삼아서 제라스를 미끼 삼아서 신드라 따주는 모습. 제라스는 케이틀린을 처리했네요. 어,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진판이지만 어, 에코가 잘 크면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판이다 싶어서 어, 지금 저는 뺐는데 제라스가 굳이 저기서 그거 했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사, 사, 다소 무리를 감수하는 모습. 자, 구백 원 먹었으니까 무리가 개이득이 돼버린 모습이죠. 어, 보시면 지금 음, 질리언이 죽고 저, 저기서 왜 죽었는지 저도 지금 미드와 그 서폿의 상태가 아주 음, 제가 지금 통나무 다리를 아주 무겁게 너무 혼자 들고 있다. 지금 아주 위태위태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격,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저 혼자만 높은 케이디에이를 유지하고 있고 우리 팀은 다 유리한 상황에서 전령 오브젝트 다 챙긴 유리한 상황에서도 계속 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 혼자만 잘 컸다는 거죠. 보시면 삼 타에 그냥 케이틀린 대가리 부사지는 모습. 자, 보면은 이제 또 뭐 할 거 없나 싶다가 갱플이 아까 시야에서 사라졌었거든요. 아마 여기 있을 거다 생각하고 갱플도 제 위치를 확인했었나 보죠. 대기를 서로 대기하던 모습. 자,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건 바로 이 차 진입했으면 어땠을까. 음, 에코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 하지만 이렇게 극강의 사기력을 보여준다. 킬 먹고 크기 시작하면. 그죠? 자, 그래서 체력, 체력 채울 겸 정글 먹, 먹고, 자, 여기 그 마법공학 용 관문을 활용해서 갱플 아직도 사이드 밀고 있죠. 어, 이거를 위해서 제가 한번 타본 건데 아직도 사이드를 밀고 있기에 제가 가서 응징해주는 모습. 그 다음에 갱플이 너무 세버려서 궁으로 뒤로 뺐다가 여기서 질리언이 신드라에게 플래시를, 아니, 딱 그 저 신드라에게 슬로우를 걸었기 때문에 두 명 땄죠? 상대, 어, 저 본지, 본대에서는 갱플도 땄네요. 근데 여기서 아무무 플래시 궁에 바루스, 케일이 바루스한테 궁을 안 줘버린 모습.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리고 케일이 플래시도 있는데 플래시 궁 둘 다 가지고 있어 놓고 아무것도 안 쓴 채로 죽어준 모습. 여기서 살짝 석이 나가 버렸는데 제가 굉장히 석이 나갔죠. 어. 그래서 이런 무리를 안 하면 안 되는 모습. 에코니까 아님 말고도 되는 것도 있고, 근데 이런 플레이를 해야 지금 뭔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저기에 상대 무무가 있어서 붕대를 맞았으면 제가 죽어버렸겠죠.
진 노플이잖아.
자, 진이 노플인 거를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진이 비쌌기 때문에 천 원이었을 거예요. 아, 야미. 하지만 그대로 주, 져버린 모습. 우리 팀이 계속 케일과 질리언 궁을 제대로 활용하지, 활용하지 못하고 제라스는 poking하는 입장인데 자꾸 앞에서 나대다가 잘려서 우리 팀이 져버린 모습입니다. 하지만 에코의 위력은 감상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